사도 바오로의 코린토 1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나는 주님에게서 받은 것을 여러분에게도 전해 주었습니다. 곧 주 예수님께서는 잡히시던 날 밤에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그것을 떼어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또 만찬을 드신 뒤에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말씀하셨습니다. 이 잔은 내 피로 맺는 새 계약이다. 너희는 이 잔을 마실 때마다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사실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여러분은 이 빵을 먹고 이 잔을 마실 적마다 주님의 죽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6월 22일 지극히 거룩하신 그리스도의 성체 성혈 대축일 제2독서 사도 바오로 코린토 1서 말씀 11장 23절에서 26절입니다. 자, 오늘 독서 2독서는요. 여러분 주의하셔야 될 게 속도 빨라지지 않도록 하십시오. 우리가 전례 때 너무나 익숙한 말씀의 부분이기 때문에요. 나도 모르게 줄줄줄줄 나와버릴 수가 있어요. <laughs> 자, 그리고 우리가 익숙한 건 줄줄줄줄 나오죠. 그만큼 연습을 많이 하면 줄줄줄줄 어렵지 않게 독서할 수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채널을 이용하실 때도 혹시 내가 연습할 상황이 아니라면 플레이 시켜놓고 오고 가며 일하며 걸으며 계속 반복해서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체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거 아시고 그렇게 이 채널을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에서요. 주의해야 될 부분이 내 피로 맺는 새 계약이다 할 때 개는 장음이에요. 계약하지 않고요. 계약이다. 계약이다. 길게 발음하시고 또 사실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여러분은 이 빵을 먹고 쉬고 이 잔을 마실 적마다 쉬고 주님의 죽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좀 마지막 26절은 천천히 해서 여운을 남기고 독서가 끝나고 나면 마음이 좀 차분해지고 여운을 남길 수 있는 그런 속도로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평화를 빕니다.